안녕하세요, 깨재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캠을 달아봤습니다. 안녕, 잘 나오고 있나요? 얘들아, 안녕. 그래서 마녀의 집이라는 게임을 처음으로 시작해볼 거예요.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고 아는 사람도 엄청 많겠지만 엄청 인기가 많아요. 그래도 저는 안 해봤으니까 테스트는 해봤어요. 잘 돌아가나 구동이 되나 테스트만 해보고 조금 진행해보고 안 했습니다. 같이 한번 저도 공략집 안 보고 이지로 한번 같이 풀어봐요. 막히는 데가 있으면은 어떡하지? 그때 공략집을 보죠. <laughs> 어떤 소녀가 숲속에서 깨어났어요. 위에는 누구의 집이고 밑에는 숲의 출구래요. 출구. 가자! 장미가 길을 막고 있고 반짝이네. 녹슨 날붙이가 떨어져 있다. 이거를 가져가야지 이게 또 이런 게임의 그거죠? 묘미죠? 아이템을 찾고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썩은 통나무는 벌레집이 되어 있다. 여기 있던 고양이 어디 갔어? 길을 막고 있대요. 아까 전에 반짝이 뭐 날붙이를 주웠죠? 마체테 열파참 이거 아니고 무슨 마테차 같아서 열심히 읽어봤어요. 마체테 부서졌대요. 딱 저 장미를 자르기 위한 그런 도구였죠? 고양이다. 여기 있다. 너 왜 그래? 너 왜 말을 해? 응, 꽃이 출구를 막고 있어서 나갈 수가 없는 거구나. 그래, 길이 없더라. 들어가 보는 건 어때? 어차피 여기서 나갈 수도 없고. 암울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들어가라면 들어가겠어요. 응? 어머, 내가 찌부가 됐어요. 아, 그래서 이 빨간 핏자국이 있구나. 먼저 앞에 죽은 사람들도 있었나 봐요. 내 방으로 오렴. 네 방이 어디니? 오! 이렇게 양옆으로 더 뭔가 생겼죠?
재미있어 보여서 따라왔어. 근데 지금 어디서 나온 거야? 세이브도 하고. 벽이 없어졌어. 아, 벽에 문이 없어졌어요. 여기에 뭐가 생기고. 더러운 옷장이 있다. 문이 잠겨있다. 가위가 있다. 가져가야죠? 사슬 가져갈 순 없고. 그 다음에 마녀의 일기 읽는다. 나는 병을 앓고 있으니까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았다. 아빠도 엄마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았다. 마녀 불쌍하군요. 집이 원래대로 돌아갔을 때 열어볼 것이라고 쓰여 있다. 이거는 약간 게임 스토리상의 엔딩을 보면은 그러면 다시 열러와야 될 것 같은 방이죠. 선물도 많구만. 가져간다. 어머, 선물 떨어진 거 봤죠? 이거 뭐야? 이 곰인형을 꺼내서 그렇죠? 이 방에는 커다란 곰인형이 바구니에 들어있다. 그리고 틈이 있다. 그럼 여기에 방금 주운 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고물 바구니에 소지품 바구니 안에 넣는다. 손발이 걸려서 바구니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 아, 불길한 기분이 드는데요. 왠지 이 가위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만든 사람이 이거 뭐야? 사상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아, 무서워. 이거 일본에서 만든 거죠? 처음에 쯔꾸르로 일반인이 만든 것 같은데, 무슨 곰인형 잘랐더니 이렇게 피도 났어요. 곰발바닥 빨간 거 찍히고 갑자기 불도 꺼졌어요. 너무 무서워. 여기에 자른 곰인형 몸통을 우선 넣어주겠습니다. 맞나봐요, 이 스토리 진행이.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는데 따라오죠, 바구니. 끔찍해라.
왜 떨어져? 어머, 어머, 어머! 안 놀랄라고 했는데 이상한 소리를 내고 말았네요. <laughs> 다시 가면은 또 곰 따라오죠. 도망가고 좀 있다가 하나, 둘, 셋. 갔어요. 세이브, 세이브. 이런 건 세이브를 역시 해줘야 돼. 이 문이 뭐 떨어졌죠? 이거 곰인형의 손발이래요. 가져가야겠죠? 찝찝하지만 어딘가 쓸 데가 있나 봐요. 문이 열렸다. 여기 뭐 쪽지 있다. 독이 들어있는지 확인해봐. 이런 건 의자는 안 움직이는 걸로 봐서 요거 같아요. 이상한 색. 그래도 마셔봐야겠죠? 이것도 다 고심해서 죽으라고 만든 게임이니까. 다시 금방 살아나니까 중독됐대요. 문이 열렸대요. 뭐야, 이럴 거면 문을 왜 열어줘? 안 먹지. 들여다본다. 그름. 나중에 저기서 못 튀어나올 것 같아. 그 다음에 손을 빌려주도록. 벌레 있어요, 바닥에. 우선 책. 귀족의 식탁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다. 읽는다. 옛날 이야기지만 지배계급이나 부유층 사람들은 은제식기를 즐겨 썼다고 한다. 관리가 힘든 은제식기를 사용함으로써 사람을 고용할 수 있는 경제력을 세간에 알리는 것이다. 나 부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은식기는 독에 반응하여 색이 변하기 때문에 독살 방지에도 도움이 됐다. 은식기의 중요성이 있었어요. 여기 뭐 까만 그림자가 있고, 싱크대에도 벌레 있대요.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대요. 말을 걸고 빌려주죠. 뭐야, 그 손 말고. 웃기네. 그러면 이쪽 문으로. 문이 잠겼대요. 그러면은 독을 막 먹고 아까처럼 죽거나 얘한테 손이 잘려 죽거나 하기 전에 소지품에 곰인형 손발을 한번 줘볼게요.
은열쇠를 얻었다. 이 은열쇠 여기를 못 열면 여기에 독이 든 데에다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드린다. 좋은 소리가 난다. 넣어봤죠? 헉, 까맣게 변했죠, 색깔이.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고 여기 뭐 튀어나갔어요. 헉, 한번 돌려서 봐봐요. 뭐 검은 거 튀어나갔는데 이게 뭐야 또. 언짢아. 와인병이 깨져 있는데 엄청 빨간 게 나왔어요. 이거는 피로 보이게 노린 거야. 문이 열렸다. 그 다음으로 어머, 유령. 이 게임은 진짜 쉴 새가 없죠. 뭐야 저거. 고양이 장식이 있다. 장난이야. 장난도 잘 치네. 이거 움직일 것 같죠? 무서워. 맨 왼쪽부터 문이 잠겨있다. 나비를 구해라. 나비? 고양이 이름인가요? 옛날 사람. 마녀의 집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다. 읽는다. 마녀의 집은 마녀의 힘에 의해서 모습을 바꾼다. 끝. 읽는다. 마녀의 집은 집의 문은 열쇠로는 열리지 않는다. 무언가가 열쇠가 되어 있다. 그래, 여태까지 그렇게 왔지. 웃긴 이야기. 오, 의외인데? 이런 게 여기 마녀의 집에 있고, 옛날 옛적에 어느 부자가 커다란 보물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레는 숲속에서 부서지고 말았지만 때마침 사냥꾼과 개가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부자는 손수레를 지켜달라고 부탁을 했고 사냥꾼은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부자는 다른 수레를 부르러 갔습니다. 그 사이 사냥꾼은 보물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밤이 됐고 사냥꾼은 집에 있는 늙은 어머니가 걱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냥꾼은 개에게 손수레를 지키라고 명령하고 어머니의 안부를 살피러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개가 손수레를 지키고 있는 걸 본 부자는 상을 주려고 개의 입에 은화를 물려주었습니다. 개는 집까지 가서 사냥꾼에게 은화를 건네주었습니다. 사냥꾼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지키라고 했는데 너는 거기서 은화를 훔쳐왔구나. 사냥꾼은 개를 죽였습니다. 이게 뭐가 웃겨?
뭐야, 여기 뭐 누가 앉아있나? 하나도 안 웃기거든? 닭살 돋았어. 오련엔 낡은 신문기사가 끼어져 있다. 읽어야죠. 불탄 집에서 시신이 발견됐다. 찔린 흔적이 있어 누군가가 두 사람을 살해한 뒤에 건물에 불을 질렀다고 보고 있다. <gasps> 사건 후 외동딸인 엘렌, 7살, 행방불명되어 경찰은 끝? 엘렌? 주인공 이름은 비올라. 내가 언니야. <laughs> 그리고 동물도감, 식물도감, 구겨넣은 종이 이런 거 꺼내야 되는데 안 꺼내지네요. 얘는 까만 것, 이것도 사람 같죠? 아니, <laughs> 유령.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말을 걸어야겠죠? 뭐 묶을 만한 게 없을까? 알았어. 내가 끈을 구하면 너에게 건네줄게. 거울도 있죠? 아까 그 유령이죠. 보라색. 걔가 엘렌 아니에요? 두 번이나 나왔어요. 아주 중요한 인물 같아요. 유리 케이스 안에 푸른 날개 나비 모형이 들어있다. 아까 나비 구하라 그랬죠? 안 열리네. 이거 뭐 빠개야 되나봐요. 뭐야, 인간 머리. 어머, 뭐야, 날 쳐다봤대. 한 번 더 말 걸까? 응? 말 안 하네. 어우, 무서워. 뭐야, 뭐야. 진동 났어요. 더러운 종이 조각. 묶을 것은 나무통 안에. 나무통 안에 있는 거 찾아서 아까 책 묶는 유령한테 건네주면 될 것 같아요. 책 한 권만큼 그게 있다. 나 책 없나? 편지를 넣자. 안 되네. 저 왜 금이 갔어? 무서워. 세이브를 하고 그다음 여기 마지막 가볼 만한 문인가요? 여기 이런 나무 통들이 있죠? 빠개진 것도 열고. 거미는 눈이 나빠 색은 구분할 수 없겠지. 거미 확대해보면 눈 엄청 많은 거 알아요? 여기 있다. 이? 아, 여기 반짝이는 나무통이 있죠? 밝은 나무통. 밧줄을 얻었다.
나비도 가져가겠습니다. 나비를 구해주랬으니까. 뭐야, 왜 안 열려. 헉! 지금 내 머리를 뜯긴 거예요? 잔인한. 내가 뭘 잘못했니? 네 먹이를 혹시 가져갔나? 이 거미줄이 이렇게 보면 저기 오른쪽 상단에 밝게 빛나고 있어요. 왠지 편지를 대신 놓으면 안 되네? 밧줄을 써도 안 되네? 집을 부셔버릴라 했더니 나비를 다시 돌려놓겠습니다. 그 밧줄만 가지고 우선 가는 거죠? 밧줄을 뭐야, 뭐야. 저거 움직였죠 방금? 이거 우선 세이브. 무서울 땐 세이브. 우선 밧줄을 주겠습니다. 아, 예. 바로 소지품으로 해서 밧줄. 그거 주는 거야? 밧줄 준다. 고마워. 이거 줄게. 읽으면 죽는 책을 얻었다. 한번 읽어볼까요? 표지만 읽으면은 이거 봐요. 표지 정도는 읽어도 죽지 않는 것 같다. 읽으면 죽는 책. 읽는다. 눈이 빨개졌어요. 오, 닭살도다. 어우, 저거 뭐야? 저거 또 움직여. 어디 갔어? 세이브. 그다음에 책 여기에 죽으면, 아니, 죽으면 읽는 책이래. <laughs> 읽으면 죽는 책을 안 읽고 책을 꽂았습니다. 유리 케이스가 열렸대요. 나비 그거를 이제 가져갈 수 있나 봐요. 왜 몸이 안 움직이지? 뭐야. 어머머머! 오씨. 오, 오지마, 오지마. 따돌렸습니다. 그게 그 유리관에 있던 그거죠. 사람 머리 여기 있던 거. 무서워. 나비를 구했죠. 그다음에 응? 나비를 아직도 그 거미줄에 있는 그거 구하라고? 얘 다시 돌아왔네? 세이브.
이거? 아, 여기에 나비 모형 색이 다르지만 걸어 놓을게요. 아까 전에 여기 눈 나쁘다고 했었죠? 거미가? 색은 구분할 수 없겠지. 근데 모형인데 먹지도 못하는데. 미안해. 뭐야. 나비가 벽을 통과해서 밖으로 나갔다. 문은 열렸대요. 뭐, 웬 쌀포대가 비료포대인가요? 뭐야. 점프도 하네? 여기 뭐 가운데 있는 것 같아. 아, 어둠이 있구나, 가운데. 그리고 빨간 무언가가 잔뜩 칠해져 있다. 피! 안녕? 넌 아주 아무렇지도 않구나. 그 다음에 이 다음에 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2편에서 이 문을 한번 지나가 볼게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